갤럭시 Z 폴드 세븐의 완벽한 보호를 위해 준비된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풀가드 지문방지 액정 보호 필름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지문 방지 기능. 손자국이 거의 남지 않아 화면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다. 장점 이. 완벽한 보호 구성. 내부 이 매, 외부 이 매로 총 사 매가 들어있어 실수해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 장점 삼. 힌지까지 완벽하게 커버. 폴더블 폰의 특성을 반영해 힌지 부분까지 안정적으로 보호한다. 결론평 알려준다. 새 폰을 깨끗하게 오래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은 필수다. 무조건 사야 된다. 갤럭시 Z 폴드 칠 유저들에게 필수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다이아큐브 반사방지 티피유 이피유 보호 필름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지문 방지 기능. 이 필름은 지문이 거의 남지 않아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다. 장점 이. 쉬운 부착. 가이드 툴과 설명서가 함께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부착할 수 있다. 장점 삼. 무광택 마감. 눈부심 없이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며 시각적 피로를 덜어준다. 결론평 알려준다. 갤럭시 Z 폴드 칠의 액정을 완벽하게 보호하면서도 편리함을 더해주는 이 제품, 사용자 만족도가 높다. 무조건 사야 된다. 갤럭시 Z 폴드 칠 유저들의 필수템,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다이아큐브 지문방지 무광 안티글레어 프라이버시 사생활 보호 필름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지문 방지. 무광 마감 덕에 지문이 거의 안 남아 화면이 항상 깔끔하다. 장점 이. 사생활 보호. 외부에서 화면을 볼 때도 안전하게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다. 장점 삼. 저반사 기능. 빛 반사가 줄어들어 눈부심 없이 시야가 선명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폴드 칠 사용자를 위한 최상의 보호 필름이다. 그만큼 가치가 있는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